일관성 없이 뒤죽박죽 돼 있는 지번 주소가 이젠 길을 따라 이 차례차례 번호가 붙는 도로명 주소로 완전히 바뀝니다. 정부는 전국 이천육백만 개 건물에 이 새로운 주소를 일일이 부여하고 오늘부터 안내에 들어갔습니다. 이슈 뉴스 오늘은 새롭게 바뀌는 국가 주소 체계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네, 먼저 일제강점기 때부터 백 년 가까이 사용해온 지번 주소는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국현호 기자가 들여다봤습니다.
구급 환자 발생. 영등포 구급 출동.
긴급 환자 신고를 받은 일일구 구급대원들이 출동합니다. 현장은 이 킬로미터 남짓 떨어진 곳. 하지만 골목길에 들어서자 집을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번지수가 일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기 이십삼이니까 이십오가 근처인데?
결국 오 분이면 될 것을 십오 분이나 걸렸습니다. 실제 일어나는 상황을 설정해본 것이지만 아찔하기만 합니다.
번지수만 갖고 찾기는 힘들어요. 그 보호자분하고 계속 통화를 하면서 그 어느 골목이나 이런 특정 골목이나 특정 가게.
특히 많은 집들은 주소를 적어놓지 않거나 적어놓더라도 이렇게 매직으로 제각기 적어놓고 있어 번지수만 가지고 집을 찾기란 더더욱 어려운 실정입니다. 일일구 구급대도 헤매는데 외국인은 말할 나위도 없습니다. 한국에 온 지 일 년 된 외국인에게 살고 있는 곳 주변에 주소 하나를 주고 직접 찾아가도록 했습니다.
대시 이. 오케이, 출발! 찾았어요.
집에서 불과 삼백 미터 떨어진 곳, 그러나 찾기까지 한 시간 가까이 걸렸습니다.
번호 봐도 어떻게 가는지 하나도 몰라요. 아, 그리고 지도 있어도 너무 복잡해요. 길 이름 없으니까 확인도 할 수 없어요.
네, 이 앞서 보신 것처럼 이 시간 허비도 문제지만 아주 위급한 상황에서는 이 길찾다가 자칫 아까운 생명을 놓칠 수도 있겠죠. 이 선진국들의 주소 체계는 우리와 어떻게 다를까요? 임장원 특파원입니다.
뉴욕 맨해튼에서 한국 영사관의 주소만 들고 택시를 타봤습니다.
Uh, four sixty Park Avenue, please. Sure.
주소를 불러주자 내비게이션 단말기도 없는 택시가 곧바로 건물 앞까지 찾아갑니다.
It's very easy to find because the address is based on the street name.
미국의 주소 체계는 도시명과 도로 이름, 건물 번호로 구성됩니다. 도로 이름만 알면 건물 번호는 도로 한편이 홀수, 반대편은 짝수 순으로 매겨져 있어 찾기가 쉽습니다. 영국과 프랑스 등 오이시디 회원국 대부분이 이런 도로명 주소를 쓰고 있습니다.
That will be, I think, the principle, the guiding principle. Keep it simple. As simple as you can afford to, it to be.
도로 지도와 주소만 있으면 어디든 쉽게 찾아갈 수 있도록 하겠다는 게 선진국들의 주소 체계에 담긴 핵심 원칙입니다.
네, 우리도 이제 주소 체계를 국제 기준에 맞춰 바꾸기로 하고 오늘부터 이 각 가정과 건물 소유자들에게 새 주소 안내를 시작을 했습니다. 자, 김철민 기자, 아주 좀 쉽게 좀 설명을 해주시죠.
네, 실제 지명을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는 게 이해가 빠르겠습니다. 아, 지금 보시는 화면은 서울 서초구 반포동 백십삼 번지 일대 항공사진입니다. 현재 지번식 주소를 보면은 이렇게 각 건물들의 번지수가 일관성이나 연속성이 없이 매겨져 있습니다. 주소만 갖고는 특정 위치의 건물을 찾기가 매우 어려운 구조입니다. 각 건물들이 세워진 순서에 따라서 번지수를 매기다 보니 이렇게 뒤죽박죽 엉켜 있는 겁니다. 이 지역에 새로운 도로명 주소가 부여됐는데 이렇게 달라졌습니다. 먼저 이 일대를 관통하는 가장 큰 도로를 사평대로라 부르게 됩니다. 대로라는 명칭은 통상 폭 사십 미터 이상 또는 팔 차로 이상의 도로에 붙이는데요. 이 대로를 기준으로 좀 더 작은 길을 무슨 무슨 로 또는 무슨 무슨 길이라 부르게 됩니다. 따라서 이 지역은 사평대로를 따라서 육 길, 팔 길, 십 길, 십이 길, 십사 길 이렇게 세분화가 되고요. 이 세분화된 길을 따라서 왼쪽에는 홀수 번호, 오른쪽엔 짝수 번호를 각각 부여했습니다. 전국 모든 건물에 이렇게 새로운 주소가 부여가 됐고 오는 이천십이 년 일월 일일부터 이 주소로 바꿔서 사용을 하게 됩니다. 내년에는 우선 기존 주소와 병행해서 사용을 하겠지만은 완전히 바꾸는 것이기 때문에 상당한 혼란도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반면 위치 찾기가 쉬워져서 사회 경제적 비용은 크게 절감할 수 있습니다. 김상혁 기자가 분석해봤습니다.
십여 년째 부동산 중개업을 하고 있는 심건택 씨는 새 도로명 주소가 적힌 지도보단 여전히 예전 지도를 사용합니다. 서울 금천구가 새 주소 시범사업 지역이어서 이미 도로명 주소가 부여돼 있지만 익숙치 않은 고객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계약했을 때는 구주소를 쓰기를 원하는 경우가 더 많을 거예요. 음. 만약에 신주소를 썼을 때는 그게 어디에 있는지 제대로 빨리 파악이 안 되기 때문에.
이런 불편과 혼란이 따르더라도 기대되는 효과는 큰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방문자가 길을 헤매는 데 드는 시간 비용과 길을 물어보기 위한 전화요금, 차량 유류 비용 등 일 년에만 사조 이천억 원을 넘게 아낄 수 있다는 겁니다.
새 주소 사업엔 모두 삼천오백팔십억 원이 투입됐습니다.
물류나 택배나 배송하는 업체들 입장에서도 어디 위치를 찾아서 배송을 해주기가 훨씬 더 쉬워졌을 것 같고요. 응급이나 아니면은 뭐 재난 때 어디 위치를 찾아가서 서비스를 해주기가 훨씬 쉬워지는.
내비게이션을 사용할 때도 지금보다 더 정확하게 길 안내를 할 수 있게 돼 위치 기반 서비스 산업의 발전도 기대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상엽입니다.
지금 보신 영상은 케이비에스 아홉 시 뉴스에서 이천십 년 시월 이십칠일 백 년 만의 주소혁명이란 제목으로 보도된 내용입니다. 그동안 전국적으로 도로명 주소를 부여한 후 이천십일 년 삼월부터 유월까지 모든 국민에게 일일이 알리는 절차를 거쳐 칠월 이십구일부터 법정 주소가 되었습니다. 그동안 도로명 주소 도입과 관련하여 문의가 많았던 사항에 대하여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지번 주소는 이제 사용할 수 없나요? 토지에 대해서는 지번 주소를 계속 사용하고 사람이 사는 아파트, 주택, 빌딩 등 건물에는 도로명 주소를 사용합니다. 따라서 부동산 거래에는 여전히 지번 주소가 사용됩니다. 그리고 국민들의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하여 건물의 위치 표시에 종전의 지번 주소를 이천십삼 년 말까지 함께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도로명 주소 사업으로 전통과 역사성이 있는 지명이 사라진다는데, 도로명 주소 사업으로 읍, 면, 동, 리 등 행정구역 명칭이 바뀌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편리한 길찾기를 위해 도로명을 부여한 것으로 대부분의 동리 명칭이 이미 도로명에 반영되어 있습니다. 또한 행정구역 명칭 등에 반영되어 있지 않은 전통과 역사성이 있는 마을 이름 등도 도로명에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도로명 주소 표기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예를 들면 단독주택의 경우 경상북도 안동시 도산면 가송리 오백사십 다시 일 번지는 경상북도 안동시 도산면 가송길 이 번으로, 업무용 빌딩의 경우 대전광역시 서구 가수원동 칠백구십구 다시 이 번지 서림빌딩 구백삼 호는 대전광역시 서구 가수원로 삼십구 번 구백삼 호로, 공동주택의 경우 서울특별시 강북구 수유동 사십칠 다시 십육 번지 수유아파트 백일 동 백일 호는 서울특별시 강북구 수유로 삼 번 백일 동 백일 호로 됩니다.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종전의 지번은 토지의 번호이기 때문에 몇 번지라고 읽었으나 도로명 주소의 번호는 건물 번호이기 때문에 몇 번으로 읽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비게이션 등 아이티 기술의 발달로 도로명 주소를 도입할 필요성이 줄어들었다고 하는데, 현재 내비게이션은 지번과 주요 건물로 검색하고 있어 건물 인근까지만 안내하고 종료하는 경우가 많아 불편함을 경험하신 적이 있으실 것입니다. 하지만 도로명 주소를 이용하면 도로명과 건물 번호를 따라 건물의 출입구를 안내할 수 있어 길찾기의 정확성이 높아져 국민 편익과 위치 기반 산업 발전에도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언제부터 도로명 주소로 민원 서류를 발급받을 수 있나요? 주민등록 등 대부분의 민원 서류는 이천십일 년 시월 삼십일일부터, 기타 민원 서류는 이천십일 년 말까지 순차적으로 도로명 주소로 발급됩니다. 도로명 주소에 대하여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도로명 주소 안내 홈페이지를 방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